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이번에 백운호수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타임빌라스가 9월 10일 그랜드 오픈을 했는데요. 또 메인 로비 쪽에 기아의 EV6가 전시가 되어 있어서 간단한 VLOG와 EV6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 공원이 엄청 넓어서 잔디밭에 다들 앉아 있었고요. 보니까 고급진 장난감 자동차를 다들 타고 다니는데 아마 아울렛에서 빌려주는 건가 봐요. 여기는 메인 로비인데요. EV6 전시와 다양한 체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EV6 슬롯카 레이싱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직접 참여를 할 수 있는 미니어처 레이싱 게임이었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전기차를 충전시킨 후에 경주를 펼치는 장면 보시죠. EV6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아이오닉 같은 미래지향적인 느낌보다는 기존 자동차 같은 친근함과 익숙함으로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다른 전기차보다 차고가 낮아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하는 모습도 있었는데요. 타임빌라스에 전시되어 있는 EV6는 GT 라인이고 이륜 구동이 있었고요. 배터리 용량이 무려 77.4kWh였습니다. 여기에 재밌는 게 있었는데요. EV6로 파리에서 출발해서 벨기에의 안트베르펜을 지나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까지 달려도 26km나 더 달릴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EV6의 익스테리어입니다. 확실히 다른 전기차보다는 좀 더 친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조등 부분의 디테일이 독특한 게 인상적인데요. 앞보다는 뒤에 뭔가 더 포인트를 준 느낌이에요. 아이오닉이나 테슬라 모델 Y처럼 중형차 SUV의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차량의 높이는 더 낮은 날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부 역시 기존 내연기관 차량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전기차의 모습까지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과 동일하게 큼직한 디스플레이가 있었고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었습니다. 살짝 특이한 모습은 다이얼식 기어 아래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위치해 있었고요. 흰색 실선들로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조수석에 walk-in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 뒤를 보시면 충전할 수 있는 USB까지 탑재되어 있는 센스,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었는데 밖에서 열려있는 썬루프를 보시게 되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세하게 촬영하지는 못했네요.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서 2열까지 폴딩을 하면 충분히 차박하는데 편리할 것 같습니다. 타임빌라스도 구경하면서 EV6를 직접 보고 만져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